이번 정류장은 솔마루 공원입니다. 다음은 정원초등학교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정원초등학교입니다. 다음은 신정초등학교입니다. 뒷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가방을 앞으로 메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신정초등학교입니다. 다음은 휴먼시아 1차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산 KT 소닉붐 허훈입니다. 농구장 오실 때는 편리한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고 교통카드로 농구 관람권 20% 할인 혜택도 받으세요. 올 시즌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카드를 대어 반갑습니다. 하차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휴먼시아 1차입니다. 다음은 통일스위트 2차입니다.